일본 오키나와 한센기지에 주둔을 하고 있는 미 해병 제9공병대대가 6년 만에 한국에 전개되어 민간인 통제선 안쪽 휴전선 바로 밑에서 야전기동훈련을 실시한 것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미 국방부는 현지 시간으로 2022년 7월 14일과 16일 각각 관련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제9공병대대는 미 해병 제3원정군 직할 제3해병 보급전대 소속으로 2022년 7월 6일에서 9일에 걸쳐서 포천 로드리게즈 실사격장과 파주군 적성면의 Dagmar North 훈련장에서 야전 실기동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제9공병대대의 한국 전개에 관심을 갖는 이유는 첫 번째, 일본 오키나와 구니가미군 긴조에 있는 캠프 한센에 주둔을 하는 제9공병대대가 한국에 전개가 된 것은 제2차 북핵 위기가 발생을 했던 2014년과 4차 핵실험을 한 2016년 이후 6년 만에 처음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제9공병대대가 훈련을 실시한 Dagmar North 훈련장은 경기도 파주시 적성면 장좌리 일대이며 북한이 남침용으로 만들었던 제1땅굴이 발견된 고랑포 지역입니다. Dagmar North 훈련장에서 남방 한계선 GOP까지는 직선거리로 2300m에 불과합니다. 또한 이곳은 평양까지 직선거리가 150km에 불과하여 북한의 군사적 도발로 인해 한반도의 긴장이 고조될 때마다 순환 배치되어 있는 미 육군 기갑부대가 기동훈련을 하면서 북한에 대해서 무력 시위를 하는 장소입니다. 세 번째, 제9공병대대의 임무와 편성 때문입니다. 이 부대는 미 해병 제3원정군의 직접 지원과 일반 지원을 수행을 하며 동시에 미 해병 공지임무부대 맥탭에 대한 생존성, 적의 기동을 제한하는 역기동성, 아군의 기동성 강화, 폭발물 처리, 보급 지원, 식수와 유류의 저장 및 분배 등 전투공병 임무와 전투 지속 능력의 보급 지원 임무를 동시에 수행을 하는 부대입니다.
공병부대이자 보급부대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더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한국군 기준으로 시설공병, 전투공병, 보급부대가 혼성이 되어 있는 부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육군 소속의 아주 통념적인 공병대대와는 편성도 다르고 수행하는 임무도 다릅니다. 편성을 좀 구체적으로 보면 본부중대가 있고요. 폭발물을 전문적으로 처리하는 EOD 중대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병 지원 중대가 있는데 이제 장비, 중장비를 운용을 하는 중대이고요. 이번 사진에 공개된 굴삭기나 불도저 등을 운용을 하는 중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투공병 중대가 이제 두 개가 있는데, 알파 중대와 브라보 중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량 유류 중대라고 부르는 이 유류와 이 식수를 보급을 하는 보급 중대가 있는데, 전방 무장 및 재급유소 FARP를 운용을 하는 중대입니다. 그리고 이제 장관교를 운영을 하고 건설을 하는 교량 중대가 편성이 되어서 총 7개 중대가 이하에 있는데, 대대로 부르기에는 규모가 굉장히 크고 보병가 이 육군 보병 기준으로 치면 2개 대대 정도의 규모가 되는 부대입니다. 그래서 한국에 전개됐던 적이 이제 두 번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2014년 2월에 긴급 전개로 병력 수송선이 아닌 탄약 수송선인 TAK2 USNS 세카고위아 함을 타고 오키나와에서 포항으로 직접 이동한 적이 있습니다. 탄약 수송선을 동원을 해서 병력을 이동을 시켰던 당시 미 해병대의 결정이 매우 이례적이어서 안보 문제에 관심을 갖는 사람들의 큰 주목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2016년 3월 22일부터 4월 11일까지 포항 제1해병사단에 전개가 되어서 해병 1사단 공병대대와 실제 폭발물을 이용을 한 폭발훈련을 대규모로 실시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2022년 제9공병대대가 한반도에 전개된 의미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우선 공개된 사진을 보면 9공병대대는 고기동 공병 굴삭기 HME라고 불리우는 이 포크레인과 D6로 불리우는 불도저, 그 다음에 중형 전술 차량 등 대대가 운용을 하는 중장비를 일본에서 한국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중장비들을 이용을 해서 현재 포천 로드리게즈 내에 모종의 시설물을 건축을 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2016년과 2017년에 벌어졌던 상황과 너무나도 유사하다고 하겠습니다. 그 Dagmar North 훈련장에서 실시되는 훈련은 더 시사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급조 폭발물 IED의 수색과 정찰 훈련을 진행을 했고, 역삼투압 방식의 정수 시스템을 설치해서 운용을 하고 있으며, 미 해병대의 규정으로 원정여단을 지원을 하는 야전병원인 Role 2 Medical Facility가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 해병대의 여단급 야전병원을 지금 Dagmar North 훈련장에 설치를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는 제9공병대대 병력의 일부가 한국에 와서 훈련을 하는 것이 아니라 대대 전체가 한국으로 작전 이동을 한 것이 아닌가라고 판단이 됩니다. 참고로 제9공병대대는 지난 2021년 8월 미 해병대 전체에서 사상 최초로 에보 작전을 수행을 하는 연안공병 정찰팀 LERT를 편성을 했습니다. 특정 지역 정보 수집 작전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새로 창설된 연안공병 정찰팀 LERT는 전투공병 1명과 송수신 시스템 운용병 1명, 의무병 1명과 이들을 통제하는 지상정보 장교 1명 등 총 4명으로 구성이 되고, 3개의 팀이요. 그러니까 한 팀당 4명이니까 총 12명이 되겠죠. 이 12명이 하나의 공병정찰 분견대를 이룬다고 합니다. 이 공병정찰 분견대는 향후 작전을 수행함에 있어서 미 제3해병 원정군에게 아주 중요한 지원, crucial한 서포트를 이제 하는 임무를 수행을 한다고 미 해병대는 밝힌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임무 내용을 개괄적으로 표현하고 설명을 하고 있어서 연안공병 정찰팀에 부여되고 수행이 되는 구체적인 임무가 조금 모호하기는 하지만 그 구성으로 볼 때 전투공병과 송수신 시스템 운영병, 그 다음에 의무병이라는 그 구성 시스템으로 볼 때 어떤 지상이나 지하 구조물에 대한 특정 지역에서 지상이나 지하 구조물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는 임무부대로 보입니다. 그러한 부대가 미 해병대 전체에서 처음으로 편성이 된 제9 해양 공병대대가 이제 한국에 전개가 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